아니, 뭘 시킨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이제 라방 2시간 남았다.
어? 아, 이거 뭐 시킨다는 건데?
오늘 우리가 계획했던 것처럼 그 다른 유튜버들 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야.
어. 우리가 직접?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오. 오!
이제 조명을 설치를 좀 하자. 여기다 한번 걸고.
자, 가볼게요. 오!
오색 등 샀네?
괜찮네. 이제 중요한 게 여기다가 메뉴를 무슨 질문을 받고 싶다.
응. 메뉴를 쓰는 게 아니라 희망하는 질문?
아, 질문. 아.
예상 질문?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야, 이거 어떻게.
장르를 정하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 빨리 와서 열어줘, 좀.
도대체 이렇게 쉽게 안 했는가?
아, 씨. 나 형한테 추천하고 싶은 메뉴가 있어요.
어떤 거?
형, 이거 빨간색으로, 형은, 아, 빨간색으로 매운맛 잔소리.
응. 야, 빨간색?
어때?
5분 뒤에 이제 시작할 건데 선배님 어떠세요? 이제 처음 라이브 해보실 건데.
설레이고 긴장되네 또. 나는 뭐 이제 유경험자가 있으니까 완규가 잘 알아서 진행하고.
<clears throat>
선배님이 좀 팁을 좀 주신다고 하면.
집이요?
네.
야, 지갑 갖고 와라. <laughs>
네, 10초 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규야.
우리는 호야 호규규규규 안 걷는 넥스 구독.
이거 하나, 네. 구독.
진드건이 있어 3초.
아, 힘들어.
그래야지.
아, 너무 힘들어.
그렇지.
아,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시작됐다.
네. 현재 800분이 접속해 주셨답니다.
800명, 8,000명은 돼야지. 800명 어떻게? 어? 800명 요거 갖고는 요거 저 쉰호규전 끝까지 못 가.
아니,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
요즘 전문 유튜버들도 켜기만 하면 한 몇천 명씩 나오던데.
형이 전문 유튜버냐고.
우리가 너무 쉬워서.
오늘 이 쉰호규전 첫 라이브 이 방송, 저희가 포장마차 분위기예요.
맞아요. 오늘 지금 보시기에 이런 분위기 어때요?
포장마차! 어때요, 여러분?
약간 포장마차 분위기 나나요?
근데 오늘 토크가 여러분들과의 소통이잖아요. 그래서 뭘 준비했냐면 저희가 특별히 메뉴판을 준비했습니다.
음식 메뉴판 아니잖아요.
그렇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아는 만큼 대답해드린다. 큐!
큐!
예. 앉으시죠, 형. 아.
이상형 물어보셨네. 이상형 어떻게 되세요? 26살 나이도 괜찮. 공부해라.
자.
좋은 사람 만나고 26살이란다. 아, 16살 차이도 날강도 얘기 듣게 생겼는데 26살이 뭐야. 부모님 말씀 잘 공부해.
그래.
그런 수다.
자, 이 동시에 지금 이상형과 매운맛 잔소리가 동시에 송출이 됐어요, 지금. 자, 그리고 그 아이 컨택 좀 잘 부탁드린대요.
Eye contact, eye contact. 아, 카메라 보고 좀 웃어달라는 얘기구만.
예, 그렇죠. 이것도 좀 보고 또 이렇게 하고.
알았어.
앞으로 머리 웨이브 넣으실 생각 없나요?
언제는 넣지 말라서 늘어가요 또. 참. 저번에 웨이브 넣었더니 아이고 놓치네 갔다고. 언제는 또 넣어달라고 또 넣지 말라고. 하여튼 일관성이 없어. 자네들이 그게 문제인 거야. 공연을 하고 자네들끼리 그러면 서로 뭐 화합을 하던지 해.
아, 형, 저기 그 물어보신 분들 중에 형보다 나이 많으신
아, 참. 그렇게 그러면 서로가 합의를 보세요. 그렇게.
뼈닭발 대 무뼈닭발, 통뼈닭발 대 무뼈닭발. 형은 어느 거?
나는 아이고 이 사람아 발라먹으라고 닭발이 있는 건데 당연하지.
그렇죠. 거참 ASMR까지 하시고 유튜버 다 됐어. 응? 응?
아, 우리 구독해주시는 분들의 그분들의 이름
아, 이거 아, 형.
호규사랑 뭐 아니. 그럼 호규야 100만 가자 뭐 이런 거. 그것도 안 돼? 뭔가 좀 이렇게 확 와닿는 그런 걸 다 해줘야지.
호규와트. 호규와트 괜찮다! 호규와트!
이건 또 무슨 뜻이야?
자, 해리포터 안 봤어!
뭐 호규 what 그거야? What? What? 호규 그 사람들은 누구? 무엇? 뭐 이런 거? 맞아? 왜 웃어 근데? 맞다며.
형, 저기, 잘 보세요.
응. 응.
해리포터 아시죠?
어.
그 영화. 어르신.
영화 안 봤어. CF에서만 봤어.
아, 네. 거기에 그 마법사들이 다니는 학교 이름이 호그와트예요.
어. 아, 호그와트.
호그와트. 그거를 우리가
아, 여기가 그러니까 호규와트, 호와 규의 학교. 호규와트 괜찮다. 아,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잖아.
네.
왜 낄낄거리고 웃어?
네.
어른이 뭔 얘기하는데.
아, 그런데 형이 입장 바꿔 생각해 봐요. 형 같은 사람을 보고 있으면 웃음이 안 날 것 같아? 나 지금 간신히 버티고 있는 거거든?
많이들 그걸 나의 매력이라고 생각해.
내가 이렇게 이뻐? <laughs> 진짜?
아이, 진짜 재수.
아니, 너무 감사하긴 한데 저를 향한 끊임없는 여러분의 사랑 덕분이 아닌가.
아, 참 진짜 연예인스러운 대답을 여기서 해버리네. 어?
내가 다른 거는 진짜 뭐 안 해요. 진짜 안 하는데 그거는 열심히 먹어. 콜라겐.
뭐.
콜라겐.
콜라겐.
그거는 꼭 먹어야 된대. 그 방송에서 봤는데 진짜 탱탱해지더라고.
아, 네.
내가 그 콜라겐 그게 선전하는 게 아니고.
콜라겐.
그거. 원빈 안 사람 되시는 분이 선전하는 거.
이나영 씨.
<laughs> 이나영 씨.
아, 나 진짜.
아, 이나영 씨가 선전. 죄송합니다.
형, 신발 사이즈.
나는 260 신어. 난 260 진짜로. 원래 발이 245인데 260 신어. 200 너무 발이 작아서 그게 그래야 다리가 길어 보여.
자, 저도 역시 245입니다.
근데 너도 260 신지.
그런데 신고 있는 거는 270에 가까운 걸 신고 있습니다.
예. 이게 발이 너무 작으면 이게 바지가 태가 안 나. 네.
아, 정말 발이 경호 형도 작고 저도 작아요.
작아요.
예. 가수들끼리 그런 얘기를 좀 하거든요. 노래 부를 때 신발이 <laughs> 너무 작으면 사람이 좀 작아 보이고, 예, 그래서 저희 둘이 남자치고는 발이 정말 작은 편.
진짜 작아 보여요. 작은 편입니다.
예, 245.
그래서 나는 260보다 65 정도 신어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신발에다가 뭘 좀 집어넣습니다.
근데 뭘 그게 그렇게 궁금해?
아, 그냥 궁금하시대요, 구독자분들이. 자, 형님 이제 라이브 방송 종료하고 인사드려야죠.
정정방송해야 돼. 자, 아무튼 다음에도 또 한번 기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사람의 콘서트 준비하고 우리 잘 준비하고 항상 여러분 곁으로 다가가는 경호와 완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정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호규와트.
호규와트.
자, 형 이렇게 하자. 우리는 호규와트를 사랑하는 규야 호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시다.
호야. 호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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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네가 앞에 거 해.
자, 아, 안녕하세요 하면 안 되지.
안녕하세요. 우리는 호규와트를 사랑하는. 호규와트를 사랑. 우리는 호규와트를 사랑하는.
아, 지금
시작.
우리는 호규와트를 사랑하는 규야 호규호규호규호규호규호규호규 전 라이브 방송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를 사랑하는 호야. 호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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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규. 감사합니다.
호규호규호규호규 좋다 규 아.
안녕.
빠빠빠빠빠빠빠 따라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끝났어, 끝났어.